안녕하세요, 존코바입니다. 자, 오늘은 애프터 이펙트를 활용한 모션 그래픽의 가장 기초가 되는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우선 애니메이션의 뜻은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뭐 만화, 영화 약간 이런 느낌이긴 한데 실제로 정의를 내려보면 움직임이 없는 오브젝트에 움직임을 부여하는 것, 즉 생명을 넣어주는 거죠. 텍스트나 이미지 또는 영상 등에 움직임을 줘가지고 모션 그래픽을 만드는 거예요. 자, 이 애프터이펙트 애니메이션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있는데 바로 첫 번째는 포지션 애니메이션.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냥 위치가 움직이는 거예요. 지금 제가 만들어 놓은 건 가로 세로로만 움직이지만 실제로는 아무데로나 앞이건 뒤건 대각선이건 어디든지 포지션 애니메이션을 줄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로테이션 애니메이션. 보시는 것처럼 말 그대로 회전을 하는 애니메이션이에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스케일 애니메이션. 크기를 조절하는 애니메이션으로 제가 지금 알려드린 이 세 가지 애니메이션은 정말 정말 많이 쓰이는 아주 초초초초 중요한 기본적인 애니메이션이에요. 이 세 가지 애니메이션만 사용을 해도 웬만한 모션 그래픽은 거의 만들 수 있어요. 자, 그 외에도 이제 opacity, 투명도 애니메이션, 그리고 마스킹을 이용한 애니메이션 등이 있는데, 자, 마스킹 같은 경우는 약간의 난이도가 좀 있기 때문에 제가 추후에 또 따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작업한 영상에 사용된 동영상 소스는 제가 본문에 링크를 걸어뒀으니까 받으셔가지고 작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이 강의랑 비슷한 강좌도 제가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함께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은 조금 전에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세 가지 있죠. 포지션, 로테이션, 스케일만을 이용한 간단한 인트로 혹은 타이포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볼게요. 자, 우선 여기에 이 작은 아이콘, 자, 이거를 클릭을 해주셔서 New Composition을 만들어 줍니다. 일종의 팔레트죠. 여기에 있는 HDTV 1080 29.97, 이게 가장 기본적인 것이기 때문에 이걸 선택을 해주시고요. 사이즈는 똑같이 1920, 1080, 그리고 프레임 레이트도 그대로. 자, duration을 5초로 할게요. 그리고 OK를 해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빈 composition이 만들어졌죠. 자, 여기에 제가 공유를 드린 영상 파일에 import 가셔가지고 파일 가서 동영상 파일을 불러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background MOV 파일이 여기에 들어와지죠. 이걸 그대로 드래그해서 여기에 있는 composition, 즉 타임라인 창에 놓습니다. 자, 그리고 이 인디케이터를 조절을 하면은, 자, 이 5초만큼의, 자, 이제 애니메이션이 되고 있죠. 파도치는 영상 파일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타입 툴을 선택을 할게요. 그리고 저는 인트로라고 적겠습니다. 다른 걸 적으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너무 길면 안 되니까. 자, 그리고 넘버 패드 엔터. 그리고 대충 그냥 가운데로 우선 옮겨줄게요. 자, 여기에 snapping을 켜준 상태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스냅을 할 수가 있어요. 자, 폰트는 저 같은 경우는 뭐 이제 고딕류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코어 고딕을 사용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자간을 조절해 주시고 다시 위치를 적당히 맞춰줍니다. 자, 이제 포지션 애니메이션을 할 건데, 자, 글자 하나하나씩 포지션 애니메이션이 되게 만들 거기 때문에 다 분리를 일일이 시켜줄 거예요. 자, 이걸 선택을 하고요. 컨트롤 D를 하나, 둘, 셋, 넷, 총 5개가 나오게 만들어줍니다. 컨트롤 D는 duplicate로 복사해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클립이 5개가 나왔죠. 여기에 있는 눈을 맨 위에 4개는 꺼주시고요. 그리고 인트로에 다시 type tool 선택을 해서 뒤에를 지워줍니다. 자, 그리고 눈 꺼주시고요. 두 번째 거 켜주시고 N만 남겨주고 지워줄게요. 이런 식으로 나머지 하나하나씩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R. 네. 자, 그리고 이 눈을 다 키시고요. 켰죠? 자, 그리고 이 I를 선택한 다음에 여기에 있는 Selection Tool을 선택을 해주시고, 자, Shift를 누른 상태로 하면은 수평으로 스냅이 되니까요. 적당히 이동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이 N 선택을 해서 이쪽으로 적당히, 그리고 R 선택을 하셔가지고 우측으로 적당히, Shift를 누르고 이동을 시키셔야 됩니다. 그리고 O 버튼 누르고, 자, 일로 이동을 시켜줍니다. 자, 간격이 뭐 적당히 맞게 조금씩 선택을 해가지고요. N자는 조금 더 우측으로 가고요. I도 조금 더 우측으로 옮겨줄게요. 네, 적당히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전체를 선택할 때는 클릭하고 Shift 누른 상태로 클릭 해주면 전체가 선택이 되고 약간 가운데로 정렬해 줍니다. 오케이. 자, 이러면 이제 텍스트 애니메이션을 할 준비는 완전히 끝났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중요하니까요. 자세히 보셔야 돼요. 자, 우선은 여기 5개를 전부 선택을 하신 다음에 키보드에 P를 누르면 포지션이 나와요. 자, 포지션 애니메이션을 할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 인디케이터를 1초에 갖다 주고요. 여기에서 이 스탑워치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키프레임이 생성이 됐어요. 자, 이렇게 생성이 되었다는 건 여기까지 애니메이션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선택을 다 해지를 시킨 다음에, 자, 이 I 있죠. 자, 이거 먼저 포지션 애니메이션을 줄 건데 이 인디케이터를 다시 0으로 옮겨줍니다. 그리고 자, 얘를 이 Selection Tool을 이용을 해서 Shift를 누르고 왼쪽 이렇게 화면 바깥으로 빼주세요. 자, 그러면 키프레임이 자동으로 생겨요. 이미 아까 스탑워치에 키프레임을 만들어줬기 때문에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이 되죠. 이런 식으로 1초까지 0초부터 애니메이션이 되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N은 자, 위로 자, 화면 밖에 안 보이면은 여기에 있는 이 사이즈를 25%로 맞춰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바깥으로 쭉 빼줍니다. 똑같이 키프레임이 생기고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이 되겠죠. 자, 그리고 T는 Shift 누르고 아래로 내려줍니다. 또 키프레임이 생겼고요. R은 우측으로, 네, 그리고 O는 위로 빼줍니다. 자, 그러면 인디케이터를 움직여 보면은 자, 이런 식의 애니메이션이 되네요. 네. 사실 이러면 애니메이션은 끝난 거예요. 포지션 애니메이션은. 자, 우선은 여기 인디케이터를 3초에 옮겨주고요. 단축키 N을 누르면 여기에 있는 work area가 조절이 되죠. 자, 여기에 넘버 패드 0번을 누르면 프리뷰가 돼요. 이런 식으로 녹색이 다 차야지 애니메이션이 깔끔하게 돼요. 네, 어때요? 나쁘지 않아요. 자, 다시 여기에 fit up 100%를 맞춰주시고요. 네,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애니메이션이 그냥 봐도 좀 밋밋하잖아요. 사실 여기까지만 하셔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조금 더 이쁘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애니메이션에 조금 텐션, 약간 쫀득쫀득하게 만들어 줄게요. 자, 여기서부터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집중해서 보셔야 될 거예요. 자, 우선은 여기 있는 이걸 다 선택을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자, 마우스 우측 버튼 누르고요. 키프레임 어시스턴트에 자, 여기에 있는 Easy Ease를 해줍니다. 자, 이걸 해주면은 여기 키프레임이 들어올 때 부드럽게 만들어줘요. 자, 이제 이렇게 하면 여기에 있는 키프레임 아이콘 모양이 바뀌었죠. 자, 그리고 다시 프리뷰를 해보면 네, 뭔가 훨씬 부드러워졌죠. 네, 그래도 아직 밋밋하잖아요. 여기에 1초의 인디케이터를 놨잖아요. 자, 이거를 자, 마우스로 5칸을 이동을 시켜주세요. 그리고 나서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나와 있잖아요. 이때 여기에 선택을 해가지고요, 키프레임을 다 만들어줍니다. 쭉 드래그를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키프레임이 만들어졌죠. 여기에 지금 이 동작에 저희는 포지션 애니메이션을 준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걸 드래그를 해서 10프레임까지 갖다 줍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빠르게 그 동작으로 들어왔다가 천천히 느슨하게 텍스트가 완성이 돼요. 약간 쫀득한 애니메이션이 되는 거죠. 자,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어때요? 훨씬 느낌이 좀 뭔가 디자이너 같죠? 지금 알려드린 이 방법 되게 중요하거든요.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작업, 정말 마지막 작업이에요. 이 포지션 애니메이션이 한 번에 들어오면 조금 심심하고 밋밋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한 칸, 두 칸, 세 칸으로 옮겨줍니다. 또 이거는 이번에 한 칸, 두 칸, 세 칸, 넷, 다섯, 여섯 칸 옮겨주고요. 자, 그럼 R자는 9칸으로 옮겨줘야겠죠.
7, 8, 9. 자, 그리고 O자는 9, 10, 11, 12. 이런 식으로 3칸씩, 즉 3프레임씩 옮겨주는 거예요. 순차적으로 애니메이션이 들어올 수가 있게요. 자, 이러면 이제 완성이 됐어요. 어때요? 제가 맨 처음에 포지션 애니메이션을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전문가 같은 느낌이 들죠? 여기에다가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여기에 있는 이 아이콘이 모션 블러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걸 선택하고 여기 모션 블러 똑같은 마크를 쭉 드래그해서 5개를 다 켜주면 애니메이션이 들어올 때, 자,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모션 블러가 들어가 있죠? 이런 식으로 모션 블러가 들어옵니다. 이렇게 포지션 애니메이션을 이용한 인트로는 완성이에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예제인 로테이션과 스케일을 이용한 애니메이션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에 아까 만들어졌던 이 composition 1 선택을 하시고 컨트롤 D, 그러면 하나가 복사가 돼요. 자, 컴프 2번 더블 클릭. 자, 그대로 있죠? 자, 여기에서 이 인디케이터를 자, 2초에 갖다 놓은 다음에 이 키프레임들을 선택해서 다 지워줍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원래대로 돌아와 있죠. 자, 다시 앞을 다 맞춰주세요. 이런 식으로. 네, 그러면 맨 처음에 저희가 텍스트만 썼던 그 상태로 돌아왔죠. 자, 여기에서 이번에는 이제 로테이션과 스케일 애니메이션을 동시에 한번 해볼게요. 자, 전체를 Shift로 다 선택을 하시고 R 버튼 누르고요. 그리고 Shift를 누른 상태로 S 버튼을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스케일과 로테이션 이 옵션 창이 전부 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 한 가지. 자, 여기에 있는 이 축이 있죠. 이 마크가 이 텍스트에 관한 축인데, 자, 이게 지금 밑에 있잖아요. 자, 이걸 가운데로 옮겨줄 건데요. 단축키가 있습니다. Alt Control 누르고 홈 버튼을 누르면 자, 바로 이렇게 축이 가운데로 다 옮겨져요. 자, 이 Alt Control 홈 버튼 이거 정말 많이 쓰이거든요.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준비가 됐고요. 아까처럼 똑같이 1초로 인디케이터를 옮겨주고요. 자, 전부 스탑워치 버튼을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면 전부 키프레임이 생겼죠. 자, 그리고 자, 0초로 와가지고요. 이 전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로테이션을 마이너스 360으로 엔터 쳐줍니다. 그러면 전부 마이너스 1이 됐고요. 인디케이터를 움직여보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의 애니메이션이 되죠. 다시 인디케이터를 0초로 옮기고 자, 스케일을 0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전부 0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로테이션과 스케일이 동시에 나오는 애니메이션이죠.
자, 여기에서 아까처럼 똑같습니다. 전부 뒤에 키프레임을 드래그를 해서 선택을 하시고요. 자, 마우스 우측 클릭, 그리고 Keyframe Assistant에 Easy Ease. 자, 그러면 애니메이션이 부드럽게, 자, 프리뷰를 한번 해볼까요? 네, 부드럽게 들어오죠. 여기까지만 해도 사실 상관없지만 이번에도 조금 더 전문가 같은 느낌이 나게 아까랑 똑같은 방법으로 쫀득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에서 5칸을 이동을 해요. 그러면 자, 25프레임 왔죠? 여기에서 전부 키프레임을 줍니다. 그러면 지금 이 모션이 키프레임이 하나 생긴 거예요. 이걸 아까처럼 10프레임 드래그해서 옮겨줍니다. 그러면 아까 이 모션이 똑같이 10프레임으로 앞으로 당겨졌죠. 그러면 확 나왔다가 이런 식으로 쫀득한 느낌으로 애니메이션이 완성이 되죠. 자, 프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네, 어때요? 훨씬 느낌이 좋죠? 자, 마지막으로 아까 했던 키프레임을 하나하나씩 나오게 해야 자연스럽기 때문에 하나, 둘, 세 프레임 밀어주고요. 그리고 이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프레임, 3프레임씩 밀어줍니다. 이건 9프레임을 밀어줘야겠죠? 그리고 이거는 9프레임에 와서 3프레임 더해서 12프레임까지. 이러면 순차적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자, 완성됐습니다. 0번을 눌러서 프리뷰를 하면 자, 로테이션과 스케일을 이용한 타이포 인트로 완성입니다. 자, 렌더링 하는 법은 제가 본문 링크에 걸어뒀어요. 그 영상을 확인하셔서 렌더링을 하시면 이제 이 영상을 아웃풋으로 뽑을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프리미어건 다른 곳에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였고, 다음번에는 오늘 했던 포지션, 로테이션, 스케일이 아닌 자, opacity와 마스크를 이용한 또 강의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강의 듣느라 수고하셨고요. 자, 그럼 다음에 뵐게요. 존코바였습니다.